안녕하세요. 내 사주 내가 보는 공부를 하는 심윤의 명리학당입니다. 십천간과 12지지, 상과 수의 개념을 중심으로 사주 통변의 의미를 확장하고 천간과 지지의 상호관계를 이해하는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지지편 11번째 술토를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술토의 상과 수를 읽는 이해를 통해서 사주통변의 의미를 확장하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지지 술토의 특성을 오행과 상수, 지장간, 운동성, 그리고 변화의 관점에서 그 특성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술토는 오행으로 양토로 유금으로 수확된 열매를 해수의 씨앗으로 전환하여 금의 결실을 수로 축장하고 지력의 주력을 회복해야 하는 휴면이 필요한 토입니다. 상수로는 술토는 진토와 대대를 이루며 쌍수로 오를 쓰고 변화하여 육수가 되어서 진토와는 일수와 육수의 관계를 형성합니다. 순환에서 오토인 술토는 금을 수로 전환을 중지하는 토이고, 변화에서 육수인 술토는 육수인 해수로 축장되는 혼합된 상태이고, 이것이 일수로 순수하게 응축되어야 진토에서 일수의 변화가 펼쳐질 수 있습니다. 술토의 지장간에는 신금과 정화와 무토가 있어 변화의 과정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신금은 수확된 열매이고, 이것은 정화라는 화의 DNA를 견고하게 감싼 것으로 무토에 의해 수의 씨앗으로 전환되어 축장되는 과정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술토의 운동은, 술토는 인목과 오화와 연결되는 화운동을 하는데요. 이것은 수 씨앗에서 표출된 인목의 새싹이 병화를 가진 화운동의 생지가 되고, 오화에서 병화로 활짝 꽃을 피우고 정화로 새로운 DNA를 형성함으로써 화운동을 완성하면 술토에서 그 DNA를 가진 씨앗이 수로 축장되는 과정을 연결하는 것이 화운동입니다.
마지막으로 술토의 변화를 합충의 관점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술토는 묘목과 합을 하여 화로 화할 수 있고 합의 협력으로 술토가 묘목에 의해 새로이 열리는 의미를 가집니다. 술토는 대대에는 진토와 충을 하여 변화 변동의 작용을 하지만 고의 충으로 가진 것을 꺼내 쓰고 남는 것을 저장하는 고의 작용을 하며 상수로는 육수와 일수의 관계로 수를 응축하고 펼치는 협력과 완성의 관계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인옷을 삼합으로 화국을 형성하여 화오행의 역할을 하고 천간의 병화와 정화의 뿌리가 되어줍니다. 이렇게 술토의 특성을 오행과 상수, 지장간, 운동성 그리고 변화의 관점에서 의미를 해석하고 상호관계를 살펴보았습니다. 이러한 개념 학습을 통해 천간과 지지의 특징을 이해하고 상호관계를 파악하여 사주 통변의 확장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 지지편 마지막 시간으로 해수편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